이게 기존에 제가 쓰고 있던 벨트입니다. 기존에 쓰고 있던 그냥 면 벨트, 평범한 벨트예요. 색감이나 촉감은 되게 부드럽고 편해서 가볍게 쓰기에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벨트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제가 원래 사용하던 벨트는요, 그냥 기본 면 벨트예요. 기본 벨트에다가 제가 만들었던 이제 브랜드 로고를 자수한 거를 그냥 붙인 거예요. 제작한 건 아니고. 음, 그래서 부들부들해요. 굉장히 이렇게 접힐 만큼 돌돌돌돌 말릴 만큼 부드러운 벨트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리뷰할 벨트는요, 버서커 주문 제작 벨트. 제가 만든 로고 이렇게 자수 자료 보내주고, 끝에는 음, 전체를 다 스티치하지 않고 중간에 이렇게 세 개만 스티치를 해줬네요. 이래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버서커 벨트는 중간에 이렇게 그라울을 서비스 해주기도 해요. 개당 팔천 원에. 근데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. 나중에 다 하면 하려고, 사 그라까지 다 올라가면 제작하려고 주문하지 않았고요. 소재는 캔버스 소재입니다. 소재 차이가 명확하게 나요. 이거는 면이고 요거는 캔버스입니다. 질감의 차이가 있고 색감도 짙은 밤색이에요. 이거는 진짜 그냥 평범한 브라운, 이거는 짙은 밤색. 그리고 뭘 했냐면 제 이름의 무자가 이 무사할 때 무자거든요. 무해할 때. 그래서 그거를 자수로 새겼는데 가운데다가 새겼어요. 그래서 벨트를 매면 요게 가운데로 오게 하면 됩니다. 요거는 이 자수는 양면으로 새겼어요. 양면으로.
에이 쓰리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끝에 한 요 정도인데 요만큼 정도 <clears throat> 양쪽 이, 삼 센티미터 정도는 세탁하거나 사용하면서 줄어들 걸로 생각이 돼요. 딱 예전에 쇼유르 벨트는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조금 불편했는데 너무 잘 풀려서 오늘 딱 좋습니다. 이 벨트의 스펙은 몇이냐면요, 에이 쓰리입니다. 그리고 두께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이 두께를, 이 폭을. 근데 저는 사 센티미터가 제일 좋아요. 사 센티미터가 매기에 제일 저한테 편안해서 사 센티미터로 주문했고요. 그리고 단단함을 정할 수 있습니다. 중간을 선택했고요. 딱 좋습니다. 그리고 버서커 벨트의 좋은 점은 뭐냐면, 음, 길이도 커스텀이 돼요. 예전에 제가 제작했었던 블랙 벨트는 어, 어, 에이 투 점 오예요. 그때는 제가 에이 투를 매던 시절이라서 에이 투 점 오를 주문했는데, 만약 지금 제가 주문한다고 하면 에이 쓰리를 주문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는 계속 매다 보니까 이게 조금 각이 잡혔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가끔 들어요. 근데 요것도 너무 편하기 때문에, 어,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처음에 이 벨트를 주문했을 땐 좀 후회했거든요. 근데 주문하자마자 후회했는데 이거는 주문 제작이니까 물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다 마음 먹었는데 받는 순간 아, 주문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자수도 너무 짱짱하고 이 가운데 저는 항상 이걸 꿈꿨거든요. 제 이름에서 이 무자 이걸 꼭 새겨놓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버서커 수제 벨트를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화이트 벨트는 이제 펄립으로 된 벨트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브이에이치티에스의 hemp 벨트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에이피의 헤링본, 그리고 요거는 면 벨트, 그리고 요거는 캔버스 재질의 벨트입니다. 다 브랜드도 다 다르고 모두 다 다른 소재로 사용해 봤습니다.
예. 아, 그, 그, 소녀들이 처음에는 일 사이즈는 뭔가 가벼워. 이런 식으로. 그러고 이런 식으로 굳이 뺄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놔둬보면 돼요, 같이. 또 다시 벨트 잡고 있으면 그립이 어려워요, 그립이.